이천십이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스타상 박효신. 국방홍보원 국군방송 위문열차 박효신. 네, 상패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아, 안녕하십니까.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국방홍보지원대 상병 박효신 인사드립니다. 충성! 네, 어, 일단은 정말 진심으로 어, 이 스타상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 다른 무엇보다요, 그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. 그 저희는 사실 브라운관 앞에서 제일 앞에 나서긴 하지만 정말 뒤에서 많은 스태프분들의 희생이 있기 때문에 정말 멋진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뭐 제가 이 대표로 받긴 하지만 어, 정말 부끄러울 만큼 그분들에게 더 어, 이 상을 돌리고 싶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. 아, 제가 어, 군 생활을 한 지 지금 이제 오백 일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어, 제가 한 백여일 남짓 남았는데, 제가 그동안 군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사실 군인이 되면 굉장히 힘든 생각들만 했었습니다. 근데 아, 막상 이렇게 위문열차를 통해서 많은 장병 여러분들이 어, 제 작은, 정말 작은 무대 하나하나가 장병들에게 큰 힘이 되는 걸 보고 어, 정말 뿌듯하게 일 년을 넘게 열심히 어, 노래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또 기회를 주신 국방부와 또 국방홍보원 관계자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오늘 특별하게 또 이런, 어, 상을 주신 우리 또, 어, 티비 어워즈 관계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 꼭 드리고 싶습니다. 다른 무엇보다도요, 어, 늘 제가 언제 어디서나, 어, 노래하고 또 노래하는 모습 지켜봐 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그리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 감사드리고, 저한테 또 하나의 가족이 있습니다. 저희 그 국방 홍보지원대원들, 어, 정말 많은 그 앞에 뭐 그 전역하신 우리 전우들도 있지만 지금도 그 자리를 채우고 있는 또 홍보지원대원들이 있어요. 정말 많은, 어, 연예인분들과 함께 있는데, 어, 정말 편견과 때로는 편견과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모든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그죠? 늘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다른 무엇보다도 그 친구들이 저보다도 더 고생할 때가 많은데 오늘은 제가 그냥 대표해서, 어, 받는 거라 생각하고, 어, 그 친구들에게 더 큰 상을 주고 싶습니다. 오늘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시청자들의 사랑을 많이 받으신 만큼 앞으로 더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